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그새 또 한 주가 지났습니다. 혹시나 하는 기대감으로 맞이했던 주말인데 역시나 하는 한 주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로또 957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하는 작업을 또 한번 처음부터 시작해 볼까 합니다. 먼저 956회 결과를 봅니다. 956회는 10번, 11번, 20번, 21번, 25번, 41번, 그리고 보너스로 40번이 당첨 나왔습니다. 우선 결과론적으로 장기 미출수 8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3수가 당첨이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8개 중에 2개를 선정했는데 2개 다 피하고 나머지에서 하여튼 3개가 당첨이 나오면서 또 한번 옆으로 새는 그런 횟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심 구간입니다. 애매모호하긴 했지만 저희들이 생각하는 구간별 예상치는 1구간, 2구간, 3구간이 2대 1대 3, 3구간이 좀 많이 나와야 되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냐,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 결과를 보면 제일 적게 나오고 2주나 연속으로 3개의 당첨 번호를 냈던 2구간에서 또 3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하여튼 환장합니다. 계속 옆으로 아니면 뒤로만 가는 톡에 어쨌든 이제 그것이 이제 큰 그림에서 이미 빗나감이 생겼고, 기간별 분석에서 이 주간별 상황에서 보면 이번 주에는 어쨌든 단기 미출수가 좀 나와야 될 때가 됐다. 왜? 2주나 굶었으니까. 그리고 지난 2주 동안에 단기 최근 당첨수에서 무려 4개씩이나 나왔으니까 이제 어쨌든 최근 당첨수가 아니고 단기 미출수로 넘어가야 된다 그랬는데, 아시다시피 결론은 장기 미출수에서 3개를 뿜어냈습니다. 단기 미출수가 최근 당첨수보다 많아진 거는 그나마 다행입니다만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주제넘게 장기 미출수가 3개씩이나, 그것도 장기 미출수는 지난 지금 3주 동안 계속 몇 개 안 되는 데서 2개씩이나 당첨번호를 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기다가 아예 그냥 완벽하게 확인사살한다는 그런 의미로 3개씩이나 당첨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것이 큰 그림의 빗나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별표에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그 기본적인 구간은 어쨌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구간에서는 3구간이요, 기간에서는 단기 미출수라고 생각을 하고서 시작을 했는데, 결론으로 하면 장기 미출수 부분에서 하여튼 3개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서. 물론 그리고 뭐 선택한 5개 중에 이 11주에서 15주 사이에도 하여튼 찍은 것만 피해서 나온 그런 결과가 됐고, 그나마 예상했었던 주간에서는 3주, 5주, 7주, 8주, 9주를 당첨 예상번호 나올 만한 곳으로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7주차, 9주차에서 뭐 하나씩 나온 뭐 그런 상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전체적으로 봤던 중심 구간에서의 그림을 완전히 피해갔다는 겁니다. 어쨌든 그 그룹 분류할 때에서의 구간을 보면, 구지 그룹을 보면 예상했었던 3그룹, 4그룹, 그 다음에 9그룹 그런 대로 선방한 것 같고, 15셀에서는 제외수로 갔던 4셀에서 물론 장기 미출수가 끼어 있었기 때문에 버리긴 했습니다만 거기서 이제 두 수가 나오면서 큰 그림에서 빗나갔고, 예상했던 셀에서는 7셀 하나 정도 맞췄는데 그나마 그게 이번 그 956회 당첨번호 2개 낸 유일한 그 2개입니다. 단자리는 아주 더 험악합니다. 일단 단자리는 이번에 3개밖에 없습니다. 1번, 그 다음에 끝자리 0, 그리고 5번입니다. 즉 1번대로 보면 11번, 21번, 41번. 그러다 보니 예상했었던 예상 당첨수에서는 딸랑 25번 하나만 지금 5자 하나만 걸려든 이런 케이스니까, 여기서 생각하고 있는 이런 예상 그룹 분류에서 생각하는 역시 단자리에서 당첨 예상 그룹과 그 미싱해가는 패스해가는 그룹의 선별이 하여간 쉽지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저는 관심이 있습니다. 이 가로 세로 분류표가.
그래서 항상 이거를 맞춰봅니다. 이번 주의 하이라이트는 가로에서 3라인, 세로에서의 7라인입니다. 왜? 가로에서 제가 5개를 선정을 했고 세로에서 7라인에서 무려 이것도 5개를 선정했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이 로또 7인방에서 이 뽑고 보면 항상 이 5개를 추천한 라인에서 당첨이 나오느냐, 꽝이냐, 뭐 이걸로 폭망이냐, 뭐 본전치기 하냐, 좀 나았냐, 이걸로 결정이 됐는데, 일단 이번 회차는 다행스럽게 가로 3라인에서 2개가 일단 당첨이 나왔고, 세로 7라인에서 간신히 하나를 건지고 가면서 최소한의 폭망은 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외수를 보면 가로의 1라인, 그 다음에 가로의 5라인이 제외 라인이 됐고, 세로에서는 1라인, 2라인, 그 다음에 5라인이 제외 라인이 됐습니다. 뭐 2개나 3개 되는 이런 라인, 항상 이제 이런 라인이 나오죠. 근데 이 라인으로 사실은 그룹 분류를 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굴뚝 같은데 이거 제대로 안 맞습니다. 그냥 맞으면 맞고 뭐 틀리면 틀리고 뭐 이런 격이라. 왜냐면 7개 라인 중에서 최대한으로 한 개 라인밖에는 확실한 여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7개 중에 하나 제외수를 찾는다는 의미인데, 물론 항상 결론은 2개가 나옵니다만, 2개, 3개가 나옵니다만은 7개 중에 하나를 찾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눈 감고 집게 하는 거하고 똑같다, 뭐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건 몇 번 자료도 만들어 보고 통계치를 만들어 봤습니다만은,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만 보면서 제가 선택하는 결과와 나오는 결과가 어떤 상관관계가 혹시 있나 하고 매번 이것을 뒤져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956회도 별로 뭐 그나마 아주 폭망은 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만은, 하여간 뭐 별로 기대했던 만큼은 당첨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또 한번 묵묵히 접고 957회를 향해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해 가는 과정은 뭐 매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저희들은 그것이 미련해 보이긴 해도 시간이 가면 결국 45개 번호는 똑같이 나와야 되지 않냐. 그것이 뭐 누가 정한 원칙은 아닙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공평사회나 정의사회 구현을 위해서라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러한 가설하에 자료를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진행해 가는 과정에 대해서는 한번 들어보시는 게 차라리 설명드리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분적으로 뭐 별로 그런 부분에 깊이 관여하고 싶지 않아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보여드리는 이 자료들 중에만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그게 과연 그게 맞는 거야? 라고 하는 의문되는 상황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들을 거의 안 하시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저 혼자 제가 생각하는 말을 설명드리고 떠들고 나갑니다. 자, 먼저 큰 그림을 보겠습니다. 관심 구간. 우선 대충 이 그림이 어디로 갈 건지는 좀 봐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그것이 세 개 중에 하나 찍기니까 그래도 말이 되지 않냐. 뭐 이런 의미로 관심 구간이라는 것을 두 가지의 형태로 정했습니다. 첫째는 1에서 15, 16에서 30, 30에서 45를 각각 구간으로 보고 이 구간별로 어떻게 나오느냐. 둘둘둘이 나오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모두가 공평하게. 어쩌면 이것이 항상 이렇게 나와야지 더 합법한 방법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뭐 0이 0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만은 제일 많이 나오는 그룹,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의미로 1, 2, 3입니다. 물론 지나간 번호들은 개수입니다만은. 그래서 957회는 이제 정말로 이 구간이 조금 좀 줄어들 때가 되지 않았냐. 그런데 이제 3구간과 1구간이 문제입니다. 똑같아졌습니다. 개수가. 즉 10주까지도 당첨 개수가 19으로 똑같고 17주까지 계산해도 막 34개로 똑같습니다. 단지 3 이상의 개수가 몇 개가 더 나왔나 보면 3구간이 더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10주 사이에도 3구간은 지금 이렇게 3개나 있는 반면에 지금 1구간은 하나밖에 없는 이런 상태입니다. 아마 제가 이 수식을 둘로 적어 놓은 것이 3 이상으로 적지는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 뭐 그렇습니다. 3만 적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따라서 이렇게 되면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이번에는 3이 1구간에서 나와야 되지 않겠냐 싶습니다. 3이 나와도. 그런데도 말입니다. 이상하게 최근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반면에 1구간은 두 개씩이라도 평균작을 하니까 마음이 그냥 자꾸 3구간으로 갑니다. 그래서 3구간에 셋, 1구간이 둘, 하여튼 2구간은 좀 약하게 이런 생각이 들고, 기간별로 보면 4주까지로 돼 있는 최근 당첨수 20개 나옵니다, 이번에. 그 다음에 단기 미출수 18, 장기 미출수인데 이번만큼은 이제 정말로 단기 미출수가 좀 나오지 않겠나 싶은데 여기도 고민은 있습니다. 이게 10주만 따지고 앞에서 뒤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뭐 최근에 최근 당첨수가 좀 당첨이 된 듯 해도 10주까지만 따지면 사실 최근 당첨수의 확률은 11%까지밖에 안 되고 단기 미출수는 14%입니다. 즉 14%라고 하는 숫자는 제가 생각하는 이 숫자의 평균 수치를 어느 정도 채웠다는 뜻이고, 최근 당첨수의 11%는 조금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이 지금 3, 2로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잘 애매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번 이게 헷갈리고 시작하면 계속 애매한 일들만 예상이 된다는 뜻인데, 어쨌든 이거는 흘러가는 대로 가겠습니다. 흘러가는 대로. 자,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주까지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10주까지만 보니까 뭐 여기서 최소한 4개는 그룹이 많든 안 많든, 개수가 그룹의 표본이 많든 안 많든 안 나올 텐데, 이번 주는 하여간 3주차, 7주차를 제외 라인으로 생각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선 3주차는 3개밖에 없습니다. 뭐 3개에서 2개씩 나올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실제적으로 당첨도 많이 10%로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지금 3주차는 3주 전에 그 당첨된 번호가 지금 1주, 2주 가면서 3개나 계속 빠져나간 상태라 최소한도 이 정도 3개는 버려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논리와 똑같은 공으로 지금 7주차도 3개가 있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주를 지금 쉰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미 4주 사이에 2개 빠져나온 상태에서 2주를 폈으니까 뭐 그럴 수 있고, 문제는 이 7주차가 지난주에 당첨이 나왔는데 이 6주차 이상에서는 연속 당첨 내는 것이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3개 중에 1개를 놓쳐도 놓칠 수 있다는 배짱으로 7주차는 일단 제외수로 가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15셀 분류표 무려 9개 안 나옵니다. 이 중에 9개 안 나오니까 눈 감고 찍어도 웬만하면 맞추려면 꼭 맞추고 나오고 제외시키면 거기서 1개 2개가 당첨이 나옵니다. 하여튼 2개만 나오지 않고 나오더라도 1개만 나오라는 그런 심정으로 4주 연속 당첨을 낸 일단 9셀 하나를 버림이 어떨까 싶습니다. 9셀. 근데 버리고 나니까 허허, 9셀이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는 당첨이 제일 나오지 않은 셀입니다. 개수로 볼 때. 그 얘긴 즉슨 조금 더 밀어줘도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여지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살아남을 것 같다, 더 나올 것 21개라 지금 그 5셀 같은 경우 6주째 안 나오고 있고 지금 6셀 같은 경우 8주째 안 나오고 있는데, 이런 두 사람은 그래도 50주까지 계산해 보면 9셀보다도 당첨이 더 많습니다. 하긴 뭐 50주까지 따면서 17개나 20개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숫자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따라서 9셀 문제는 데이터를 봐야 결론을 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그룹 분류표입니다. 제일 맞추기도 쉽고 어쩌면 리스크도 큽니다. 자칫 두 개가 당첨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주에 두 개가 나오고 나름대로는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숫자가 나와 있는 5그룹이 제외수가 돼도 되지 않겠냐 싶습니다. 이 그룹, 9그룹에서의 제외수 문제는 설사 그것이 제외수구에서 당첨이 나오더라도 두 개 이상 안 나오도록 안 나올 수 있는 데서 고르는 게 좋은데, 마침 5그룹이 지난주에 두 개의 당첨을 냈고 나름대로 숫자도 됐기 때문에 5그룹 하나 정도는 과감하게 버려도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즉 걸려도 하나일 거니까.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두 개 나온 다음에 연속으로 해서 둘둘이 나온 케이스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단자리 제외수.
뭐 앞에 9그룹에가 9개가 있는 반면에 10개가 있는데 뭐 거기가 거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중에도 어차피 4개 안 나옵니다만은 아까 그 9그룹에서 5그룹을 선택한 거와 같이 마찬가지 논리로 단벌이 1번대가 단자리 1번대가 지난주에 3개 번호가 나왔습니다. 뭐 최고로 많이 나온 그룹은 아닙니다만은 그 전체가 나름대로는 좀 숫자가 좀 나온 그 그룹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뭐 설마 또 2개 당첨 나오겠느냐 라고 하는 의미로 1번을 일단 버림수 그룹으로 놓고 갑니다. 이렇게 놓고 주간별, 셀별, 그룹별로 보고 하니까 16개가 일단 대충은 지어지는데, 이 16개가 지어졌다는 건 한 11개 정도를 더 이제 죽여야 된다는 결론이고, 이 그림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아, 다음 주의 중심은 16번에서 약 18번 사이, 그리고 3그룹에서 32번에서 39번, 30번대, 뭐 여기가 이 기본적인 중심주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즉 중 2그룹에서의 당첨이 별로 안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지금 2그룹에서의 16에서 18번 사이, 그 다음에 30번대에서 긍정적으로 번호를 선택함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상 막연한 얘기입니다만은 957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을 위한 기본자료 분석 리뷰를 좀 해본 그런 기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조하셔서 여러분들도 야, 이거 과연 어떻게 몰고 가야 될지 이것저것 자료 보시면서 생각 좀 해보시고, 뭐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좀 주시면 저도 좀 많이 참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